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조타로 연애상담소 조타로입니다. 새 게스트가 오셨습니다. New face. 이름이 어떻게 되시죠?
윤블리라고 지어주셨습니다.
지금까지는 사실 직업으로 했잖아요. 댄스박, 뷰티문. 이분이 자기 직업으로 하니까 되게 싫어하시더라고요. 아, 이분은 그냥 자본주의 사회에서 돈만 버시는 불쌍한 한 소시민이구나. <laughs> 하긴 근데 그럴 수 있죠. 저도 일하기 싫거든요. 자, 우리 연애 타로를 보려고 하는데 혹시 만나는 분이 계신가요?
아니요,
아, 좋아하는 분은요?
어, 딱히 없어요.
일하느라 바쁘시구나.
만날 곳이 없습니다.
회사 다니는 분들은 동호회를 하시더라고요. 사회인들끼리 하는 동아리 같은 거 있잖아요. 사회인 야구 이런 것도 있을 테고, 영어 공부하는, 자기 개발하는, 종로의 와이비엠 근처 카페에 가면은 사회인들이 이렇게 모여서 공부 스터디 하다가도 자기들끼리 이제 꽁냥꽁냥.
아, 아, 안 그래도 누나가 와이비엠 토익 가가지고 스터디하면은 사람 만날 수 있다.
아, 이게 나만 한 얘기가 아니었어! 사람 생각은 다 똑같네요.
그래서 다음 달에 한번 영어 학원을 다녀보려고요.
자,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어학원분들 빨리 홍보를 하세요. 우리는 남자가 많습니다. 자, 날씨가 더워지는 만큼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자 하는 열망이 클 거예요. 바다도 가면은 헌팅 그런 것도 있을 테고요.
이번에 부산 갔을 때 해운대에서 말을 많이 거시더라고요.
아, 아, 인기가 많았네요, 윤블리. 저는 한 번도 없었어요. <laughs> 말을 그만두었다. 모르는 사람한테 말을 거는구나. 되게 용기 있다. 길 가다가 아니면은 앞바다에서?
음, 앞바다에서?
바다에서 뭐 같이 놀래요? 이런 거. 텐트 있어요. 이, 이상하다. 큐브 같이 타실래요? 이상한데. 자, 그래서 어쨌거나 일, 이, 삼, 사, 오에서 한 가지를 뽑아서 연애 타로를 보도록 할 거예요. 은피디, 소피디 뭐 뽑을 거예요? 은피디였죠. 아니, 나쁜 건 아닌데 이도 저도 할 수 없는 진퇴양난의 상황입니다. 발전도 퇴보도 아닌 것 같아서 이게 무엇일까? 혹은 내가 의도한 거랑 다른 엉뚱한 방향으로 일이 흘러가는 것 같고 이 관계는 어떻게 되는 거지? 만나고 계신 분들이라면 콩깍지가 벗겨진다라는 의미가 될 수도 있어요. 만나지 않은 상태라면은 썸이나 좋아하는 분이 있다면은 이 관계가 뭐지 하면서 결정을 내릴 수 없는 약간 우유부단한 상태. <laughs> 은피디 울지마. 아, 우유부단한 상태니까 어떻게든 결론이 나겠죠? 일주일만 참아보세요. 자, 두 번째 카드 뒤집어 볼게요. 아! 소피디는 황제 카드를 이제 안 뽑을 수 있도록 어디 템플스테이라도 다녀와야 되는 거 아닐까요? <laughs> 나의 마음의 짐을 모두 내려놓을 수 있는.
어, 어.
권위주의적이다. 그래서 내가 상대방에게 휘두르거나 자기 맘대로 하는 경우 있잖아요. 뷰티라든가. 그러니까 막 무소불위로 휘두르는 이런 느낌인데 소피디는 만나지 않고 있잖아요. 혹시 소피디 좋아하는 사람 있어요? 아, 이게 안 맞아서 없어진 게 아니라 내 눈에 차려다가 그 사람이 내 눈에 기준에 차지 못해서 결국 사라진 걸 수도 있어요. 황제의 눈이라서 전하 제 마음을 받아주소서 하니까 아, 무엄하다 <laughs> 이런 느낌? 소피디의 권위주의적인 연애.
아, 그러고 보니까 윤블리도 이거 하고 있네요. 사실 누굴 좋아할 수 있는 상태가 아니라는 의미가 됩니다. 내가 딱히 연애가 갈급하거나 한 상태도 아닌 뿐더러 연애를 하고 싶은 마음이 들어도 내가 그 사람을 만나고 싶어 하는 어떤 대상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은 그냥 내가 나의 일에 집중하는 상황일 수밖에 없다고 하네요. 만나는 사람이 있었다면 권위주의적으로 뷰티 같은 느낌이 <laughs> 아니야, 뷰티야 사랑해.
음,
만나지 않는 상태라면은 내 눈에 차는 사람이 없어. 이게 꼭 오만하고 거만하고 그런 것만이 아니라 사실 우리가 너무 일하고 정신없이 나의 일이 바쁘면은 다른 사람을 볼 여유가 없잖아요. 그런 상태라는 거죠. 자기 자아가 되게 강하신 분들이 이런 경우가 많거든요. 좋은 거예요. 자기 인생을 주체적으로 산다는 거니까.
음,
자, 세 번째 카드 뒤집어 주세요.
네.
오, 어떤 느낌이에요?
혼자 너무 당당한데?
나 준비 다 돼 있어 이런 겁니다. 연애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아,
이미 만나고 계신 분들이라면은 정말 만족스럽고 충만함이 가득한 감정을 갖게 될 거예요. 만나고 계시지 않은 분들이라면은 지금까지 연애를 너무 오래 쉬었어. 혹은 아, 연애하고 싶었는데 왜 지금까지 잘 안 됐을까 했는데 그래, 이제 나는 준비가 됐어 하는 상태가 되었다는 겁니다.
음,
연애운이 아주 좋은 거예요. 일, 이 번 보고서 어, 연애운이 오늘 이번에 좀 전체적으로 그러려나 했는데 연애운은 괜찮네요. 아쉽지만 그래도 이 번을 뽑았으니까 나에게 충실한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언제까지 충실해야 되나요?
오야, 혀에 여기 번쩍번쩍 면도칼이 보였어. 약간 어, 나 좀 무서웠어. 네 번째 카드 뒤집어주세요. 오, 이것도 좋은 연애운입니다. 내가 잘 개척해 나갈 수 있다는 거예요. 연애운이 같이 함께 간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왕과 황제 카드의 공통점들은 뭐냐면은 내가 너무 나의 힘이 강해서 상대방을 너무 누르려고 하는 것이 아닌가. 일부러 무시하는 게 아니라 나는 그런 의도가 없는데 내 에너지가 너무 강해서 상대방이 날 좋아할 수 있어요. 서로 좋아할 수 있죠. 좋아하는데 이 사람의 기운에 눌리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너무 그렇지 않게 될 수 있도록 자기를 잘 돌아봐야 될 수도 있을 거예요. 내가 정말 배려를 했는가? 내가 좋아하는 걸 권한 걸 배려라고 생각한 건 아닐까? 그건 착각이잖아요, 사실.
네.
우리 댄스야. <laughs> 댄스가 저번에 피디 소피디한테 은혜를 입었다고 너무 감사하다는 마음을 표현하고 싶었나 봐요.
음,
그래서 형 여기 엽기 떡볶이 팔아요. 그래서 배달 되나? 이러는 거여서 응?
음,
엽기 떡볶이 왜 갑자기? 하니까 아니 내가 사주려고. 그래서 야, 그거는 네가 좋아하는 거지 이 사람들한테 엽기 떡볶이 좋아하냐고 물어봤어? 하니까 아 맞다 <laughs> 이러는 거야. 그런 것들이 나는 배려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어쩌면 착각이 될 수도 있는 거죠. 아, 그런 편이에요?
저요?
찔림? 모든 인간은 그런 면모를 가지고 있어요. 내가 좋아하는 걸 주고 싶잖아요. 전 공연 보러 가는 것도 좋아하는데 제가 재밌게 본 뮤지컬이나 연극을 상대방은 그냥 뚱하게 볼 수도 있는 거니까. 그래서 저는 혼자 봐요.
음,
인생은 혼자 사는 거니까요. 다섯 번째 카드 뒤집어 볼게요. 오, 오, 오늘은 뒷부분에서 다들 연애운이 좋네요. 자, 어떤 느낌이에요?
새싹이 나는 느낌?
새싹이 막 날 때 이렇게 눈 감았다가 뜨면 갑자기 막 뽁 솟아있고 그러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후죽순으로 성장한다라는 거예요. 연애운이 파죽지세로 옵니다. 물론 파죽지세로 온다는 게 너무 과하게 오면은 좀 감당이 안 될 때가 있기도 하겠죠. 그렇지만 어쨌거나 좋은 기운이 넘치게 온다는 건 좋은 일이에요. 연애를 하고 계시지 않은 분들이라도 연애의 기회가 갑자기 엄청나게 늘어난다거나 나한테 대시하는 사람이 생길 수도 있고 누가 소개시켜준다고 할 수도 있고 기운이 좋다는 거죠. 썸을 탈 수 있게. 이미 만나시는 분들도 더 빠른 진전이 있을 수 있습니다. 만난 지 얼마 안 됐으면은 더 멀리 진도를 나갈 수도 있는 거죠. 연애가 하고 싶나요?
네, 하고 싶습니다.
황제 카드는 어쩌면은 그런 욕망만 있다라는 의미가 될 수도 있어요. <laughs> 아직 준비가 안 됐어. 올해가 가면 나아질 거예요.
그래요? 아직 그래도 팔월 초반이잖아요.
괜찮아요. 크리스마스는 따뜻하게 은피디 소피디와 함께 보내요. <laughs> 자, 다섯 번째 카드는 그러므로 연애운이 파죽지세처럼 온다. 내가 진도를 더 빨리 뺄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조바심이 났던 분들은 더 깊은 관계가 될 것이다. 지금은 약간 소개팅으로 만나서 삼 프터 사 프터 만에 사귀어서 내가 어, 서로 아는 게 좀 덜한 것 같고 아직은 편한 관계는 아닌 것 같은데 하는 분들도 어떤 기점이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아 이제는 하는 마음으로 좀 더 편하게 대할 수 있고, 또 아니면 정말 육체적인 진도가 나간다는 걸 수도 있으니까 손 잡는 것도 어색했는데 아 그래 이제는 같이 옆에 붙어서 영화 보는 것도 나쁘지 않구나. 이렇게 보니까 다섯 개 운이 나쁘진 않았던 것 같아요. 오늘 연애 타로 어땠나요?
좋았어요.
이 꽉 깨물고 말하는데? <laughs> 좋았습니다.
아, 실제로 와서 연애 타로 보니까 더 재밌는 것 같아요.
눈이 안 재밌는데요?
재밌어요.
<laughs> 아까 약간 언제까지 제 삶에 충실해야 하나요? 면도칼이 여기서 쫙쫙 나왔어. <laughs> 자, 이제 너무 더워져요. 빨리 말복이 다가와서 열기가 좀 식어졌으면 좋겠어요. 내년에 워터파크를 좀 더 예쁘게 날씬하게 해서 갈 거예요. 아, 조이워터. 아, 너무 힘들어. 오늘도 은피디가 시리얼 같은 거 줬는데 그 내가 너무 싫어하는 무맛, 노맛, 콧물 먹는 기분이야. 그래도 거기에 시리얼 부어준 게 맛있었어요. 다행이에요. 우리 그러면 다음 주도 건강한 모습으로 만날게요. 안녕. 다음 주에 만나요.